고객이 생각해 볼게요 라고 이야기한다면 어떻게 반응하시나요? 아마 대부분은 네, 편하게 생각하시고 연락주세요 라고 이야기하며 영업을 종료할 거예요. 하지만 생각을 해본다고 이야기한 고객들이 다시 연락을 주는 경우는 얼마나 되시나요? 고객이 생각을 해볼게요 라고 이야기할 때 영업을 하는 세일즈맨이 제일 크게 하는 실수는 생각해볼게요가 정말로 거절의 의미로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저는 영업, 세일즈란 지금 이 자리에서 고객을 설득하고 등록까지 해야 완성된다고 생각해요. 고객이 생각해볼게요 라고 한다면 이렇게 이야기해보세요. 지금까지 이런 문제점을 이야기하고 이런 식의 해결 방법을 말씀드렸어요. 혹시 해결 방법에 대해 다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게 있을까요? 아니면 혹시 저희가 이야기한 문제점 말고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이렇게 이야기하며 고객이 찾아온 목적, 즉 니즈를 다시 한 번 더 탐색하는 거예요. 오늘은 성공적인 영업을 위한 상담 순서와 고객의 거절이 진짜 거절인지를 파악하는 방법과 해결 방법에 대해 이야기 드리려고 해요. 안녕하세요. 저는 PT샵과 필라테스를 운영하고 있는 마케팅 트레이너라고 합니다. 실제로 센터를 운영하다 보면 가장 중요한 건 매출이라고 생각을 해요. 매출을 올리기 위해 블로그, 네이버, 플레이스, 홍보 등 정말 많은 것들을 하면서 고객을 센터로 오게 했는데 정작 세일즈를 하지 못해서 고객이 이탈한다면 이보다 허무한 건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사실 저는 이 방법을 통해 24년에 300개가 넘는 상담 중 성공률이 약 98%가 넘어가고 있고 실패했던 상담은 손가락에 꼽을 정도예요. 하지만 저도 제가 상담을 하면서 100% 등록한다라고 이야기할 수는 없어요. 대신 여러 가지 설득의 기술로 확률을 높일 수는 있어요. 오늘 영상을 시청하고 여러분들의 세일즈 성공률이 30%만 올라가게 된다면 아마 여러분의 가게 매출이 600에서 1000만원 정도는 쉽게 상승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제목을 보고 들어오신 분들은 영업의 마지막 단계인 클로징에서의 문제점을 이야기 드렸는데요. 세일즈의 대본은 총 5단계로 나뉘어져요. 1번 인간관계 구축, 2번 needs와 wants, 3번 상품 설명, 4번 클로징, 5번이 반론 제기입니다. 여기서 이야기한 반론이 바로 생각해볼게요. 운동시간이 애매해서요. 시작은 다음 달부터 할 거예요 등의 거절의 의사가 바로 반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인간관계 구축과 needs wants, 상품 설명, 클로징 이 4단계가 반론까지 연결되기 때문에 나머지 4단계는 다음 영상에서 꼭 다루도록 할게요. 고객이 생각해볼게요 라고 이야기하는 이유는 뭘까요? 첫 번째, 상품의 금액이 내가 생각한 가치보다 낮아서. 두 번째, 마음에 들지만 지금 당장 구매를 해야 할 이유가 없어서. 세 번째, 상품을 구매해야 할 욕구가 없거나. 네 번째, 신뢰가 없거나. 다섯 번째, 돈이 없거나. 그런데 보통 세일즈를 하면 마지막 5번 돈이 없거나만을 생각을 하고 클로징을 하려고 하죠. 가격을 깎아주고 횟수를 추가해주고 이 가격은 어떠세요? 이번이 마지막이에요 등등 구차한 말로 고객을 잡으려고 해요. 하지만 돈이 문제가 아닌 1번에서 4번의 고객들은 금액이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리 금액을 낮춰준다고 해도 고민해본다라고만 이야기를 해요. 정말 돈이 없는 고객이라면 금액을 맞춰주면 되지만 상품이 고객이 생각한 가치보다 낮다면 금액을 낮추는 방법 말고 고객에게 상품의 진짜 가치를 설명해야 해요. 고객이 생각해볼게요 라고 이야기한다면 1번에서 5번 중 어떤 게 문제인지를 파악해야 하고 그 이유를 찾기 위해 아까 이야기했던 생각해보시는 이유가 무엇인가요를 되물어보는 거예요. 저는 생각해보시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라고 물어보면 지금까지 상담했었던 내용을 되짚어 확인해줘요. 이런 이런 문제로 저희를 찾아왔는데 이런 이런 해결 방법으로 문제가 해결될 수 있다. 금액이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 혹시 다른 이유가 있을까요? 이렇게 이야기를 하며 고객이 우리를 찾아온 필요에 대해서 다시 돌아가서 이야기를 해요. 그리고 고객이 생각하는 진짜 이유를 찾아보는 거예요. 계속 왜? 라고 질문을 하면서요. 여러분이 고객에게 공감하며 상담했다면 고객은 고민하는 이유를 어렵지 않게 이야기할 거예요.
그래서 해결할 수 있다면 해결을 하면 되고 설득을 해야 한다면 설득을 하면 돼요. 고객이 생각해 볼게요 라고 이야기할 때는 절대 자리에 일어나 인사하지 마세요. 30분, 1시간 동안 상담한 그 아까운 시간이 인사 한마디에 다 날아가 버리게 될 거예요. 이 고객이 우리 상품을 구매하는 결정적인 요인이 무엇인지 파악하고 우선순위를 매기세요. 고객이 정말로 원하는 것을 알아내고 나의 상품이나 서비스가 고객의 목표를 달성하는데 어떤 도움이 되는지를 자세하게 알려주면 세일즈는 성공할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이 시청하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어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